할렐루야! 다소니 매일묵상 요한계시록 바르게 알기 아홉 번째 시간 예수 그리스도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십칠 절과 십팔 절만 읽겠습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아멘. 사도 요한은 성도들의 신분에 대해서 성도는 종들이며 교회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성도들은 나라이며 제사장이란 것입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와 평강입니다. 어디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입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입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셔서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은 만인이 보는 가운데 분명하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본론이 시작됩니다. 십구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사도 요한이 본 것을 기록해서 보내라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본 첫 번째 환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의 영원한 자산은 예수 그리스도란 것입니다. 교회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가 첫 번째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입니다. 이것은 모든 교회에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그분이 어떤 분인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선 나도 너희들과 같이 동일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너희의 형제라고 입을 엽니다. 어떤 형제입니까? 예수 안에서 환난 가운데 인내하며 같은 시대를 섬기고 있는 형제란 것입니다. 그 환난과 인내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특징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았던 그들, 곧 고난당하는 시대를 사는 성도들은 그 환난과 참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한 것입니다. 지금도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있습니다. 밧모섬은 길이가 십육 킬로미터, 넓이가 팔 킬로미터 정도의 작은 섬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거하다가 체포되어 이곳에서 환난과 참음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당하는 형제들을 위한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것입니다. 밧모섬에 유배되어 지내던 어느 주일날입니다.
여기서 주의 날은 말세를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초대교회가 주의 날로 지켰던 안식 후 첫날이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 중에 성령께서 강하게 감동하셔서 그를 환상 가운데로 인도했습니다. 그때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원래 나팔은 전쟁을 알릴 때나 왕이 출현할 때 혹은 축제나 희생제사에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나타나셨을 때에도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도 요한은 나팔같이 큰 음성으로부터 명령을 받았습니다. 어떤 명령입니까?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서는 네가 보는 것을 구체적으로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환상 중에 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 말씀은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도 요한은 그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신 분을 보기 위해서 몸을 돌이키면서 일곱 금촛대를 보았고 촛대 사이에 있는 인자 같은 이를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확실한 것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는 이십 절에서 일곱 금촛대가 일곱 교회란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러므로 촛대에 대한 그 어떤 상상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곱 금촛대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로부터 오고 오는 세대의 교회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라고 설명합니다. 그럼 인자 같은 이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떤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그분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른손에 교회와 교회의 사자를 붙들고 계십니다. 촛대 사이에 계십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교회를 붙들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교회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이전과 나중이십니다. 이것을 확고히 하고 본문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촛대, 즉 교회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인자 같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교회 사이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도 요한이 본 인자 같은 이의 모습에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교회 사이에 계신 그리스도는 교회를 붙잡고 새롭게 갱신하며 교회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곱 교회로 상징되는 교회에 주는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촛대 사이라는 표현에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상관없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믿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인자 같은 이의 모습을 그대로 상상해 보십시오. 긴 제사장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둘렀습니다. 머리는 양털 같은 백발입니다. 눈은 불꽃 같습니다. 발은 빛난 주석 같습니다. 음성이 많은 물소리와 같으니 완전히 새로운 모습입니다. 거기다가 입에서 좌우에 날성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이 모습은 외형적인 모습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끌어온 예수 그리스도의 이미지를 담아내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일단 발에 끌리는 옷과 가슴에 금띠를 띈 모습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 절에서 제사장들이 입고 있는 겉옷과 동일합니다. 가슴에 띠는 띠 역시 제사장의 의복 가운데 에봇이나 띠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런 제사장이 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는 촛대를 손질하고 오래된 기름은 버리고 새로운 기름을 채워넣고 꺼진 불을 다시 피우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교회 사이에 계셔서 바로 이런 일을 하십니다. 꺼진 불도 끄지 않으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는 주님이 교회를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오래된 기름을 버리는 것처럼 교회는 묵은 때와 잘못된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이 장과 삼 장에서 주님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책망을 보십시오. 교회 사이에 계시는 주님의 책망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돌이키는 성도, 그들이 바로 이기는 자들인 것입니다. 머리털이 양털같이 눈같이 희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성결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 내가 보았는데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이요 그 바퀴는 붙는 불이며 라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이 희다는 표현은 절대적이고 전인적인 정결을 의미합니다. 발이 풀무에 단련한 주석 같다는 것은 도덕적 순결을 말하는 것입니다. 불은 항상 정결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불로 연단한 주석은 정결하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눈이 불꽃 같다는 말씀은 그 앞에서 아무것도 숨길 수 없는 주님의 통찰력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다니엘서 십 장 육 절에서 끌어온 것입니다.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다는 표현은 에스겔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 날개 소리를 들은 즉 많은 물소리와도 같다고 하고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고 말씀합니다. 입에서 날선 검이 나온다는 것은 이사야서 십일 장 사 절에서 메시아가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라는 말씀을 배경으로 심판하시는 분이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의 일곱 별을 손에 가지신 모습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는 표현은 다니엘서 십 장 육 절을 따르고 있지만 좀 더 정확한 것은 사사기 오 장 삼십일 절에 주를 사랑하는 자, 곧 하나님의 전사 또는 사사기 오 장 이십 절에 시스라와 싸웠던 하늘의 별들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교회를 위해서 싸우시는 전사로서의 메시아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은 그저 상상의 산물이 아니라 고도로 조직화된 구약의 이미지들을 조합해 놓은 메시아 예언의 종합편과 같은 것이란 말씀입니다. 정리해보면 사도 요한이 본 교회 사이에 계시는 인자 같은 이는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교회를 붙잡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성결하고 힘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제사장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은 또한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이것이 요한이 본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요한이 본 것을 교회에 써서 보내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삼 절 일곱 촛대, 즉 교회 사이에 있습니다. 십육 절에는 그 오른손에 일곱 별, 즉 교회의 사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사자들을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온전히 붙잡고 계시며 교회를 통치하시고 대제사장이 되어 중보하시며 친히 전사가 되어 싸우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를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환상은 고난당하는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이런 묘사는 그 고난당하는 교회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환상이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전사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교회가 기뻐하고 이 땅의 교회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교회 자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교회의 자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어서가 아닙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촛대 위에 등잔처럼 성령께서 교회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교회를 온전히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통치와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게 순종할 때 교회로서 세상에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누굽니까? 바로 성도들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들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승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종국에는 모든 것을 심판하시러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확신으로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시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고난으로부터 승리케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